먼저 국민노래가 있겠습니다. 자, 단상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서 자리에 일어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와 묵념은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송경연 발전에 이바지하시고 또 축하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조준희 총회장님 오늘 오셨습니다. 네, 직전회장이시면서 명예회장이신 이재희 명예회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조경승 고문님 오셨습니다. 임갑석 고문님 오셨습니다. 예. 감사, 우리 이수경 감사님은 지방에 계시기 때문에 나오셨고요. 이종술 감사님, 나오셨습니까? 아, 예. 자, 이수경 감사님 오셨습니다. 자, 이종술 감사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저 오한선 수석회장님 오셨습니다. 박홍기 수석회장님 아직 좀 늦으시죠? 예. 자, 1기 회장이신 우리 정석일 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여성 회장이시면서 2기 회장직을 맡으신 원종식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3기 회장이신 한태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4기 회장이신 류영배 회장님 오셨습니다. 5기 회장이신 전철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6기 회장이신 김동현 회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7기 회장이신 우리 유영목 회장님 오셨습니다. 회장님. 산악회장이신 우리 김성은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송파구청의 지역경제과 이영도 지역경제과장님 오늘 참석하셨습니다. 자, 모두가 소개받고 모두가 다 소개하실 귀한 분이지만은 오늘 시간 관계상 자, 앞에 계신 오늘 가장 귀하신 송경연 회원사 사장님들 오셨습니다. 앞에 계신 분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총회장님 신년 인사가 있겠습니다. 조준희 총회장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에 앞서 우리 송파구청에 늘 청장님을 열심히 보필하고 명품 송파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5기로 소개하신 우리 김광용 우리 비서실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까 사회자가 말씀을 했습니다만은 송경연 조직은 먼저 소개하고 또 소개를 받았다 해서 그분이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 단 직책이다 보니까 먼저 소개하시고 여기에 송경연의 주인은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전부 존경합니다. 저 신년 인사를 무슨 말을 할까 해서 좀 몇 자 적어왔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원사 여러분. 희망찬 경인년 새해가 밝아온 지도 어느덧 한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는 회원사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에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송경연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열정과 봉사해 주신 이재희 명예회장님과 회원사 여러분께 깊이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송경연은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큰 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저는 회원사님보다 앞서 걱정하고 회원사님보다 나중에 누리는 선후 후락의 다짐을